도망쳐. 이 라인이 맞나? 반대로 갈게요. 분노의 사원. 오니, 오니맵인가요? 저 위에 걸 돌려야 되는데. 뭐지? 톱구네. <clears throat> 재빠르게 여기 와서 어, 루인은 없네요. 이거 돌리면 굉장히 유리하거든요. 아이고, 누우셨네. 톱구라. 톱구 추격원이 바뀌었구나. 이 근처로 온다고? <laughs> 매질하는데요? 아, 이게 좋다. 동질감이 이래서 사기예요, 사기. 다 보이거든요. 저한테 안 온다는 게 보이죠? 완전 안심하고 발전기를 돌립니다. 딴 애들도 발전기 돌리죠? 저러고 있으니까. 야, 자살하면 안 되지. 그건, 그건 아니지. 아, 견자단 에반데. 자살, 자살하겠다, 저거. 도망쳐. 이 라인이 맞나? 반대로 갈게요. 저, 저 쫓기고 있죠?
<laughs> 어, 위험했다. 야, 잠깐만. 어, 맞, 맞았다, 맞다, 맞다. 멍청하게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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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안 내, 안 부신다고? <laughs> 안 부신다고, 이걸? 그래, 그래, 부셔야지. 톱구가 톱을 안 써, 근데? 어, 옮겨갔어요? 나는 살았다. 나는 살았다. 얘 치료받죠. 쿠엔틴! 쿠엔틴 살려줘. 어, thank you, thank you. 역시 힐러라서 치료 속도가 남다르구나. 그리고 발전기를 돌리자. 톱구가 톱을 안 쓰는데요? 망치만 쓰는데요? 귀여운데? 아씨, 코 긁다가, 아이씨. 나한테 오는 거 아니야? 오시네. <laughs> 킹갓 어반, 진짜. <laughs> 섀도우 복싱. 이때쯤에 <laughs> 네, 어반 사기라니까요, 진짜. 와. chasing도 좋긴 한데 스텔스 잘하면은 시간 오지게 버텼잖아요, 지금. 아이고, 가셨네. 안 되는데? 된다. 한 명 더 있었나, 저기?
쫓기네. 아, 한 명 근처에 있었구나. 두 명이 지금 저쪽 쪽에 묶여있죠. 제 아까부터 보니까 키스 캠핑 겁나 하더라고요. 잠깐만, 지금은 아닌 것 같아. 하지 마라. 견자단 하면, 하면 안 돼. 발전기 저쪽에 하나 있고. 바칠이 있을까요? 아, 오지게 지키네 저거 진짜. 그럼 난 발전기를 돌리지. 발전기 없지? 하나? 두 개 남았거든요, 발전기? 아, 저건 에반데? 저거 지금 못 살리지? 아, 근데 발전기 빨리 돌려야 되는데 발전기 못 찾고 있어. <laughs> 발전기 어딨어? 나 반바퀴 돌았어 지금. 저거 못 살려. 우리 발전기 두 개 같이 돌려야 해. 한 바퀴 돌겠다 이거. 거봐 멍청아. 안 들었죠? 내려놨네? 아, 이거 살려야 되나? 아, 개구각 봐야 되나? 쟤 죽는 거 보고 가려나 본데 저 개구 찾겠습니다 그럼. 근처 개구 없나? 개구 나왔거든요 지금. 지금 일부러 지금 버티고 있는 거. 쟤 기어서 이동을 해야 돼요 쟤는. 엎어져 있는 애는. 그래야지 뭐 뭐라도 할 텐데. 좀만 더 버티고. 개구 찾을게. 쟁징하자. 이 위에 떴을 수도 있어요. 아, 개구 더럽게 없네, 씨. 저쪽에 있나? 설마. 고문은 알겠지. 네, 죽어졌구나. 개구가 없어. 아쉽다. 나이스 샷. <laughs> 인사 한번 하고 가죠.
<laughs> 간다. <laughs> 귀여운 친구네. <laughs> Sorry, friend. 지지.